느낌이 육십, 칠십 년대 이게 근대화 느낌 나는 카페거든요. 낙지 썰 때 탕탕탕탕 썰어서 음, 같이.
가자.
안녕하세요, 칩턴입니다. 지금 여기는 목포이고 오늘 이박 삼 일 여행을 왔는데요. 목포에 지금 와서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시간이 이제 오후 한 여섯 시인데 숙소에 일단 짐을 풀고 나와서 이 주변 돌아보려고 합니다. 와, 야, 가게 너무 이쁘지 않아? 야, 이게 목포의 근현대 거리 쪽인데 여기 와보니까 느낌이 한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건물들이 좀 그대로 있는 느낌이고 가게들도 되게 오래되고 좀 전통도 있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되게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느낌? 이런 느낌들을 거의 다 받고 있거든요. 이게 목포 하면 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목포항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가게들이나 식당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는 요 근처에 있는 어, 낙지 요리 전문점, 또 목포하면 낙지니까 낙지 먹으러 왔습니다. 와, 메뉴가 밑반찬이, 와, 낙지탕탕이 중짜 시키고 밑반찬이 이렇게. 잎새주자 이거 처음 본다. 말만 들어봤다, 잎새주. 고마워. 요게, 요게 진짜 맛있어. 요게 이거 뭐? 어, 맛 다르, 좀 맛 특이하다.
간식.
<laughs> 앞에 젓가락이. 아, 여기다 놓는구나.
청튀김이거든요. 청튀김 싸가지고 요 기름장에다가 맛있게 찍어 드세요.
청태. 아, 네, 고맙습니다.
필요하신 사용하시고 거예요.
네. 나무젓가락 따로 줄 줄 몰랐네. 이게 미끄러워서 쇠젓가락이 미끄러우니까 나무젓가락을 주네. 와, 이게 탕탕인데 소낙 탕탕이. 와, 드디어 처음 먹어본다. 어? 이거? 육회 그 소 맞지? 아니, 살아있어. 움직이네. 와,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
음, 음?
엄청 맛있는데?
음. 이게 낙지탕탕이가 원래 낙지 썰 때 탕탕탕탕 썰어서 낙지탕탕이 아니야?
내가 진짜 소와 한국은 처음이지 볼 때.
그 목포편을 볼 때,
쌤? 아니. 목포 아니라 광양시장에도 파니까.
음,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은 먹고 싶은 약간 챌린지 같은 거잖아. 여행 오면 이거 체험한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이 근데 먹으면은 막, 아, 얘가 다 울었어.
음,
이러면서 그러거든. 그냥 먹고 싶었던 거야, 제일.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그 낙, 산낙지 먹어보고 싶어하는 외국인들 때문에라도 니도 먹어보고 싶었다. 음, 맛있다.
이거 내가 왜 낀지 알아?
왜?
깨가 너무 많아서.
근데 와이프는 깨를 싫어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이유를 말하면 안 되거든.
왜?
그러면 그 다음 또 깨 좋아하던 사람들이 약간 그 생각밖에 안 들거든.
무슨 생각?
내가 왜 싫어하는지 이유에 대한 생각.
왜?
얘기해줄까?
음.
그냥 깨가 이같이 생겨서 싫어.
이?
응.
벌레 이?
응.
음, 이를 본 적 있어? 난 본 적 없는데?
있어. 우리 어릴 때는 촌이라서 그게 있었어. 얼마 왔다 이거네. 옆에 친구한테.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올물게 올물게 없어서 이런 거 얼마 온다 이랬거든.
아, 그래? 이게 이랑 닮았구나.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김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다.
응, 방금 먹었다.
음. 공깃밥을 시켰는데 이게 양념장이 같이 왔어요. 그리고 이 탕탕이하고 소나 탕탕이하고 공깃밥이랑 비빔장 같이 비벼 먹으면 된다고 천 원에 공깃밥에 양념장까지 같이 왔네요.
나물 넣어드릴까요?
진짜 맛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카페 오무아. 여기 주차장인갑네. 연안부두 주차장. 여기 국제여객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보니까 아까 저녁에 사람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제주도도 가고 하는 것 같아요. 저런 배들이. 와, 동네 분위기 진짜 빈티지 딱 그 감성이. 길도 작아서 맞지?
차도.
차도 없어.
이런 동네가 너무 좋고 신기한 거지. 나름. 인포메이션? 인포메이션은 뭐지? 숙소도 같이 하시는 거 아니야?
그렇겠지? 예쁘다.
어, 엄청 이쁘다. 아, 나 여기 분위기 어, 어디랑 좀 느낌 비슷한지 알았다.
경리단길, 황리단길.
어, 황리단길. 황리단길보다는 좀, 좀 더 빈티지한 느낌.
어,
요런 약간 소소 가게들, 낮은 건물들. 그 규제가 있나 보다.
어,
그 더 높게 못 짓는. 송짜르트. Art space with coffee and song. 우와! 우와! 이게 삼만 원짜리 회. 아니, 빵이, 한 빵 하나만 딱 사, 사서 먹어볼까?
어,
거북이빵.
당근?
어, 이거?
알록달록.
알록달록한 게 뭔가 신선해 보이지 않아?
어, 어떤 거 먹으면?
응, 이거?
이거?
응. 수확했네. <laughs> 이 정도 수확 아니야? 이 정도로 예쁜 카페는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맞지? 너 안에도 있다. 카페가 레스토랑이랑 베이커리 이렇게 돼 있는데, 갤러리에 바에 가게도 엄청 크고 되게 근대화 느낌 나는 카페거든요. 아, 여기는 목포 오면은 꼭 와봐야 되지 않을까? 여기는? 이, 진짜 이 목포 근대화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카페인 것 같아.
응,
당근 하나 먹어봐요. 음, 그 크림빵.
응,
음. 아, 이거 파슬리구나.
응.
아, 여기 과일 젤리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 센스가.
어,
음, 소금 라떼 맛. 딱 그, 그 맛이다.
손으로 먹을까?
음.
가자.
음, 같이. 자, 델루나 집으로 가자. 델루나 집으로. 목포 근대 역사관에 왔습니다. 여기는 호텔 델루나 촬영지로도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어, 여기도 동양식 주식회사 목포지점도 있네. 그 부산에도 있었다 이거. 아, 이게 완전 코스구나. 여기가 일본 영사관이었대.
와, 이쁘다.
오빠 봐봐, 나 봐.
여기서 기다, 대기했다가 한 번에 또 넣고 이렇게 한대.
그래?
어. 아까 일 관으로 이 관도, 아까 그 거기도 이 관도 관람 가능하네.
그래서 사야 되는 거야? 여기서?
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면은 저 이 관도 같이 가는 거야. 책자 있다. 음. 목포에서 가장 오래된 이 건물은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 목포 일본 영사관이 목포에 설치됨에 따라 영사관으로 지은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영사관이 건립되기 전까지 조선 정부로부터 만호청을 빌려 사용하였고 유달산 고지대에 가건물을 지어 이관하였으며 다시 현재 위치 대이동에 목포 영사관과 부대시설인 경찰서와 우편국 등을 함께 마련하였습니다. 목포 이사청, 목포 부청사 등으로 사용되었고 광복 이후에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목포시청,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구목포 일본 영사관, 천구백구십 년 일월부터는 목포문화원으로 사용되다가 이천십사 년 목포 근대역사관 일 관으로 개관하였다고 합니다.
영양식 주식회사는 이거
내가 인천 가도 딱 이 시기에 개항하고 이랬거든. 그래서 그때 막 그 왜 인천에 그 차이나타운 있잖아. 이 시기쯤 개항해가지고 그 막 중국 그 짜장면이랑 짬뽕 이런 것들 막 들어오고 이랬대. 만세운동 때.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러브가 무엇이오 그거 아니야? <laughs> 이병헌 그 미스터 선샤인 그 모자인데? 이 느낌이네. 아, 여기 있다. 호텔 델루나 촬영지. 약간 이거 그때다. 일제강점기 때 이야기네. 이야, 인력거. 이거 진짜 작다 근데 인력거가. 똑같이 복원한 것 같긴 한데 사이즈가 되게 작네. 그래, 이, 이 전화기 있잖아. <laughs> 아니 그, 그 뭐 그 표정 맞는데. 마약? 마약류도 있네? 어, 이거 주사기.
음, 매약년대 바보야.
아, 매약류. 아, 미약.
약국에서 일반 질병에 대한 약. 이건 옆에 누가 글자 적어놓은 걸까? 뭐야? 펜으로 적어놓은 건? 총.
낙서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약간 옛날 사람들이 적어놓은 것 같아.
그러네.
맞지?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음, 낙서, 낙서했네.
여기 있네. 설명 있네. 여기가 목포 부청 및 서고 봉안전 뭐 이런 것도. 저 위에가 봉안전인가 봐. 네. 가자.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 나오네. 어. 아, 전쟁 준비. 그렇지. 어, 여기 여기 뭐 노동 현장 뭐 이런 막 죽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저쪽도 있어. 유달산 방공호네 여기.
천구백사십사 년이면 그렇게 오래 안 돼.
왜 안 됐지? 천장 낮다.
아, 엄청 짧네. 여기 글자가 적혀있어. 바닥에. 사십사 년 사월 십육 일, 사십오 년까지니까.
어, 맞네.
사십사 년도에 사십오 년까지라고 했잖아.
음.
그니까.
저기는 산책길인가 봐. 저 갔다 가면 너무 덥고 맞지? 그렇겠지. 그럼 바로 내려갈까? 이거 초원골드 아파트 되게 예쁘게 생겼네.
그러니까 특이하게 생겼지.
어, 색깔 딱 여기라 맞췄다. 저기다, 저기. 아까 표.
목포 근대역사관 이관은 과거 동양척식 주식회사였습니다.
개항 때 막 배들로
천구백이십 년 유월에 건립되었으며 일제가 토지관리를 빙자하여 수탈을 자행했던 가슴 아픈 역사를 간직한 곳입니다. 근대서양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건물로 한국 역사의 자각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실증적 유적입니다. 현재는 목포 근대역사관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역사에 관한 유익한 전시와 게임 등을 직접 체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독립을 향한 우리 민족의 치열한 구국운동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사진 자료들이 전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토지 측량기.
이거는 아까 비슷하게 봤는데 어, 이거 저울은 처음 보네. 그러니까 여기가 동양척식 주식회사 그, 아, 이거 부수는 게임이. <laughs> 와, 센스 있다. 가자. 이 층 가볼까?
어, 이거 처음 알았다. 배치문이라는 사람이 개탄하며 배고파로 붙였대. 근데 엄청 빨리 돌아가셨어. 오십 대 또 돌아가셨네. 아, 여기도, 아, 민주항쟁 때 목포 정신 계승하다 해서 이거 천구백팔십칠까지 딱 갔네. 유월 항쟁까지. 여기 있네.
이렇게 근대 역사관 이관의 구경도 재밌게 잘 했습니다.
아, 진짜 좀 궁금하긴 했어. 목포 쫀득이.
따뜻해.
혹시 내일 먹어도 돼요?
내일 드셔도 되는데 내일부터는 딱딱해지니까 전자레인지 데워 드셔야 돼요.
아, 네.
아, 어, 예. 한 샘플이요. 감사합니다.
모레부터는 냉장 보관하셔야 돼요.
네.
우와, 따뜻해. 어. 쌀이랑 밀이 있는데 밀이 원조고 쌀은 이제 그냥 선택해도 되고 레시피는 완전히 똑같다고 고려합니다. 음, 똑같다.
응, 아, 그, 응, 응.
음.
아, 진짜 저, 저. 응, 또,
음.
아이.
어, 됐다. 지금은 목포진 역사공원에 올라가려고 왔습니다. 여기 올라가려고 보니까 목포중앙교회라고 해서 엄청 오래된 교회도 하나 보이네요. 레트로합니다. 여기는 길 정비 자체를 안 해놔서 막아놓은 것 같은데. 오르막길인데 조금 힘들긴 해. 왜? 벌? 갔어. 야, 경치 좋다.
목포진 역사공원 내에는 백이십 년 만에 복원된 목포진과 내삼문, 홍살문, 정통담, 객사 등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뷰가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목포 시내가 또 한눈에 보이는 어, 목포진 역사공원에 오면 이렇게 뷰를 보시면서 구경하실 수가 있어요.
저 집 봐. 돌 위에 지었어, 집. 저기가 뭐 절 같은데. 초원실부터 하면 저 뒤에. 저 있다. 목포 호텔. 우리 우리 숙소. 호텔이라고 크게 돼 있잖아.
빨간 거?
아니, 저 회색깔.
어. 아, 요거 앞에 네모난 거?
어, 요, 요 바닷가 쪽에 붙어 있는 거.
낮은 거?
어, 저기잖아.
이적들이 그거 보고 어? 저렇게 곡식이 많으면 사람이 엄청 많겠구나 하고 무서워서 도망갔대. 노적봉.
여자분은 검색해서 치면 나온다, 이제. 고마워. 여기 호박나무래. 들땅 그당이.
호박나무 그 호박인가?
음, 그런가? 몰라?
근데 깍지기가 굳어가지고.
여기 벌, 야, 그래서 벌이 많구나. 여기 벌이 또 있다. 안에.
난 이런 돌계단에서 굴렀던 적이 있다고.
화장실 냄새 아니야?
뚱뚱하면서.
<laughs> 꿍꾸링한 냄새. 표현이 예술이시네.
이제 전라도의 특색 있는 점심 식사를 하러 갑니다.